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이 마흔의 서재라는 그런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나는 300가지 꿈을 꾸고 그 중에 299개의 꿈을 버렸다. 근데 나를 만든 것은 기어이 이룬 한 개의 꿈이 아니라 299개의 버려진 꿈이었다. 이룬 것뿐만 아니라 버린 것도 열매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의미가 있죠. 또 버려야 열리는 세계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그 자리에 열매를 맺게 됩니다. 또 나무는 이파리를 버려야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석공이 작품을 위하여서는 돌을 쪼아서 불필요한 것들을 다 버려야 작품이 탄생합니다. 여러분, 우리 집안도요, 버려야 깨끗이 정리가 됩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절약하고 모으고 집착적으로 뭔가를 붙들고 있어야 잘 살 수 있었습니다. 모으는 게 그때는 미덕이었죠. 그러다 보니 집안에도 사무실에도 카페에도 뭔가 가득 채워놓는 그런 인테리어였던 것 같아요. 벽에도요, 액자나 사진으로 가득 채워놓고요. 그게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땐 그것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런데 요즘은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비움의 미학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비움으로 여백을 만드는 것이 또 아름다움이 된 그런 시대입니다. 단순하고 굉장히 심플하고 또 미니멀한 삶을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방송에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막 어지럽혀진 집안을 정리해 주는 게 있더군요. 방법은 딱 하나예요. 뭘까요? 버리는 겁니다. 버려, 비워야 돼요. 방법은 그밖에 없어요. 그렇듯이 잘 버리는 게 유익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버리는 것도 열매가 됩니다. 뭔가를 해서 얻어야만 열매가 아니에요. 비우는 게 열매입니다. 좋은 열매 맺으려면 가지치기를 잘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의 핍박자였죠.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냥꾼이었습니다. 그런데 훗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한 점은 버리는데 선수였다는 거예요. 그는 누구보다 좋은 스펙을 가진 자 아닙니까? 로마 시민권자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의 제자입니다. 최고의 엘리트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명문 가문의 금수저 출신이에요. 외고나 과학고를 나와서 서울대 법대를 나와 최고의 학벌을 가진 데다가 그 뒷백이 든든해서 마음만 먹으면 하고 싶은 건 뭐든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과거 바울은 예수쟁이를 잡으러 다메섹으로 기세등등하게 가다가 외려 예수를 그곳에서 만나게 되었죠. 그렇게 싫어하고 핍박하던 예수를 직접 만나고 보니까 그분이 진짜예요. 자기가 믿던 것이 오히려 가짜예요. 겪어보니 예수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는 거예요. 자기 생명보다 너무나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 얻고 영생을 얻으니 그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평안이 정말 말 그대로 장난이 아니에요. 바울이 그 놀라운 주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화된 것 아닙니까? 2016년에 상영된 부활이란 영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예수를 사형 집행한 호민관이 있었는데요. 예수의 시체가 없어지자 시신을 찾기 위해서 제자들을 추적합니다. 그러다 어느 한순간 제자들과 함께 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게 됩니다. 만나게 돼요. 너무 충격을 받았고 그 자리에서 쭈그리고 앉아버린 그는 그 시간 이후부터 모든 걸 다 버리고 예수를 따라다닙니다. 결국 승천하는 모습까지 목격합니다. 영화입니다. 마지막에 그가 이런 말을 했죠. 그를 만난 이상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는 없다. 이게 진리입니다. 사울도요. 바울이 전엔 사울이었으니까 바울도 예수를 만나고 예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 가까이 가려 하면 할수록, 주님과 더 친밀해지려 하려 할수록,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려 하면 할수록 오히려 거치는 것이 있어요. 방해하는 것이 있어요. 자기의 자랑거리가 복음의 방해가 되고요. 좋은 스펙들이 방해가 되더라는 것이죠. 바울을 교만하게 만들고 이성적으로 만들고 자존심 세우게 만들고 그런 게 안 되면 원망하게 하고 미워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 결단이 뭐냐면 버리는 거예요. 버려야만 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물론 버리는 게 결코 쉽지 않았겠죠. 그런데 버리지 않으면 영적으로 더 이상 한 발도 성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결단합니다. 자기가 자랑으로 여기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기로 말이죠. 그래야 아쉬움이 없이 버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라도 예수를 얻고 예수 안에서 발견되고 또 예수님 안에서 쓰임받는 게 바울의 유일한 가장 큰 소망이었고 소원이었고 꿈과 목표가 된 것입니다. 만일 바울이 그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붙들고 있었다면 바울은 아마 그냥 평범한 한 신앙인의 삶을 살다 갔을 거예요. 그런데 철저히 버리고 버렸더니 그 빈자리에 오직 예수님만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예수가 가득하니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예수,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예수만 나오는 거예요. 예수만. 여러분은 무엇으로 여러분 마음속이 가득합니까? 입과 마음에서 나오는 걸 보면 우리 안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있겠죠. 혹시 건들기만 하면 화가 치밀고 원망이 나오고 분노하고 불평이 막 쏟아져 나오진 않습니까? 뭘 버려야 할지 본인이 더 잘 알 겁니다. 여러분이 가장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습니다. 주님과 가까이 하는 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혹시 그 주님과 동행하는데 우리 주님과 더불어 행복함에 방해가 되는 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여러분은 버릴 수 있습니까? 배설물로 여길 수 있습니까? 버려보시기 바랍니다. 내게 지금 삶 속에 유익할지라도 주님께 순종하기를 방해한다면 그건 버려야 되는 겁니다. 만약 그것을 버리면 그 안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가 채워질 겁니다. 버릴 때 그 안에 예수가 가득해질 겁니다. 버릴 때 우리 안에 주님의 은혜와 영광이 풍성하게 맺혀질 겁니다. 우리 버림으로 주님께 귀한 것 얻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내 안에 세상 욕심과 욕망과 집착과 아집이 가득하여서, 교만으로 가득하여서, 또 나의 목표로 가득하여서 주님을 애써 외면하고 주님의 열매가 아니라 육의 열매를 항상 맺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이 채워지지 않는다고 낙심하고 실망하고 불평하고 또 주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붙드시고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 안에 주님과의 교제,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는 데 방해가 되는 것들을 다 예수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버린 그 자리에 놀라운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는 경험을 통해서 오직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모든 걸 비우고 버릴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 그 모든 입술의 간구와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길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 강건함을 주께서 허락하셔서 오직 우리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는 자들마다 우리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게 하시고 또한 치유받은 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주님께서 붙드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충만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여서 이 놀라운 소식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복음 전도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우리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에게 날마다 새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무엇보다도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자들을 주님께서 만나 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